음, 나한테 하는 건가 원래?
아우, 씨, 짜증나. 아우. 아니요, 저, 제 저기 풍선한테 하는 건데.
음.
아우, 열받아. 아우, 진짜 좀 꺼져라. 아, 씨. 진짜 아픈 것 같은데. 일단 목요일. 어, 아! 아침이잖아. 물. 근데 잠깐만. 나 무 목요일날 심었던 것 같은데. 그럼 오늘 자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자라야 되는데? 일단은 백벨. 오, 문 언제 열라나? 오, 왔다.
응? 안녕 개굴.
저, 저, 저 물 사러 왔어요.
알았다 개굴. 어서 와라 개굴.
여기요. 저 곧 빨간 무가, 예, 안 사다 줘도 된다고요?
아, 그리고 약은 안 사다 줘도 된다. 응? 응. 하루 자고 일어났더니 다 나았다 개굴.
뭐, 뭐, 그래요? 어, 근데 진짜 나, 근데 진짜 나왔네.
그렇다 개굴.
어, 알, 알겠어요. 오! 무 팔아, 호랑이. 박물관 근처에 돌아다니고 있다. 일단은, 어! 자랐다! 어! 이거 자란 거 아니야? 빨간색. 와! 빨간 무! 오, 대박! 아, 일단. 오, 무 팔아. 빨간 무 씨앗. 이제, 이거를, 빨간 무 씨앗을 하나를 더 사고, 하나를 더 사고, 한 개를 더 사고, 아싸, 만벨이다. 그, 빨간 무를 좀 더 심을까? 두 개, 두 개. 두 개. 그리고 하얀 무로 한번 대박을 노려본다. 대박을 노려본다! 대박을 노려본다. 그리고 이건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있어야 돼. 무기도 사야 되니까. 어? 어, 우리 집에 오는 것 같은데? 아, 저희, 저희 집 오셨, 이게 무슨, 무슨 일이니?
어, 띵념이, 띵념이. 그, 너 그거 알고 있냐고?
어떤 거요?
양이 생일이 금요일이다고.
아, 아, 뭐야. 아, 여기요. 아, 여기 초대장.
어? 초대장 너한테 있었냐고?
예, 예, 예. 이거 초대장 사람들 나눠주라고 해가지고 쟤 나눠주려고 했는데.
아, 아, 고맙다고.
예, 예. 아유, 역시 딱 하네.
그래서, 그지, 그지.
예.
당연히 알, 안다고.
으, 으, 으.
그래서 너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있다고.
뭔데, 뭔데?
선물은 필요 없다고 적혀있는데, 그래도 선물을 준비해야 될 것 같다고.
아, 나도 선물을 사가야 될 것 같긴 한데 뭐가 좋을라나.
응. 그래서 양이가 좋아하는 선물 좀 같이 골라주면 안 되겠냐고?
아이, 그래요. 같이 가요. 이거, 저 이거, 이거가 잘하면 심어야 되는데.
그러자고. 응,
어. 아, 그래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응, 응.
나는 이거 두 개는 가지고 있고, 빨간 문을 팔아야 되고, 요거, 요것도 팔아야 되는데. 예, 어, 가요. 어디 가서 고를까요?
어디가 좋겠냐고?
어, 개굴 상점이 그래도 뭐 살 건 많더라고요.
응. 그럼 개굴 상점으로 가자고.
여기, 여기. 여긴데 개굴 상점이 아니라 이제 개굴 이십오가 됐어요.
아, 왜 진화했냐고?
돈 많이 벌었어. 돈 많이 벌었어. 제가 돈을 줬더니 돈 많이 벌었어요. 개굴 아저씨.
어서 와라 개굴.
개굴 아저씨, 저 빨간 무
안녕하냐고?
왜 그러냐 개굴?
생겼어요. 빨간, 빨간 무.
어? 축하한다 개굴.
이게 야비 일만이에요?
일만, 야, 일야비 일만 벨이다 개굴.
아, 아. 그러면 하나로 바꾸고, Yes! 일만, 일만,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다. 어?
집 대출금은 십이만 벨 남았다 개굴.
추, 축하한다, 콤.
음.
십일만 원 남았겠다, 콤.
음, 음.
응.
일단, 일단은 여기 팬더 아저씨가 냥이 아줌마 생일 선물 사준다 해갖고 같이 온 거예요. 제가 특별히 여기 개구리 이십오가 이것저것 많아서 좋다고 말했어요.
어, 고맙다 개굴. 마침 잘 왔다 개굴. 오늘이 세일 마지막 날이다 개굴.
그러면
뭐가 좋겠냐고?
일단 제가 봤을 때 냥이 엄-, 아줌마 집에 갔더니 어, 술을 좋아하시는데 술이 없더라고요.
응. 걔는 술을 조금 마셔야 된다, 곰.
그래서
술은 안 된다, 곰.
아유, 뭘 먹어도 돼. 안 죽어.
안 된다, 곰. 못 볼 거를 너무 많이 봤다, 곰.
아이, 괜찮은. 하여튼 요것도 괜찮고, 음, 그리고 그 아줌마가 되게 막 이렇게 악기를 막 이렇게 만지는 걸 좋아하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악기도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문제는 뭐다냐.
음, 음,
그 아줌마는 이 기타를 가지고 있지.
음.
그래서 다른 악기가 없는데 그 악기를 내가 사서 가지고 있지.
그럼 네 걸 내가 사겠다, 곰.
그렇지. 얼마에?
오백 별 여기 적혀 있다, 곰.
아이, 아이씨. 아예 이게 오백 벨인 거지. 내 건 오백 벨이 아니었지.
물어보면 나온다, 곰.
<laughs> 희귀성, 희귀성 필요한데?
아,
희귀성.
그런 거냐고?
그, 그, 그렇지.
너 여기서 알바했었다더니 장사 스킬이 늘었다고.
소리 한번 들어볼켜?
들어보겠다고. 왜 나한테 주먹질을 하냐고?
워워워워, 현란한 나의 손길 느껴지니?
그래서 이거 얼마, 얼마에 팔 거냐고?
무려 팔백 배.
음.
싸다 싸다.
뭐 양심 없는 거 아니냐고?
아이, 뭐 그 물고기 하나 배스 하나 잡아가지고 팔면은 어 그거 이백 벨인데. 아니, 이 불쌍하고 가량한 나를 도와주지 못한.
알겠다고.
으.
넌 빚이 많으니까 팔백 배를 사겠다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기 있다고.
아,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고맙다고. 너는 선물 뭐 살 거냐고?
내가 특별히 당근 하나 쥐어줄게요.
어, 고맙다고.
당근 먹으세요. 어? 나는 선물, 음, 음, 뭐가 좋을라나.
책 어떻냐고?
어, 책, 책은 안 읽을 것 같던데.
다준양이 책 되게 좋아한다고?
음, 그녀가 좋아할 만한 책은 없는데?
이거 빨간 책.
빨간 책?
응.
이건 이거 전체로 사는 것 같은데?
아, 아니다고.
음, 어?
아, 그런가고?
어, 왜 의사 선생님이 저기 계시지? 음, 나, 나는
응.
휴지가 좋을 것 같다. 원래 집에 놀러 가면, 집에 놀러 가면 휴지를 사가서 휴지를 주니까.
휴지는 백 벨이다 개꿀.
응.
휴지, 아니다. 아휴,
여기 중에서 제일 싸다 개꿀. 휴지.
아니에요. 그래도 생일 선물이니까 거울, 거울을
생일 선물인데.
거울은 오백 벨이다 개꿀.
사주겠어. 아,
왜 그러냐 개꿀?
이건 한숨이다. 개굴. 한숨.
좀
힘들었어.
한숨 개꿀?
깎아줘라, 곰. 돈도 많이 벌었잖냐, 곰.
이걸 원래 천 벨이야 개꿀. 현재 세일 중이다 개꿀.
좀만 더 깎아라고.
우리 집에도 없는, 우리 집에도 없는 거울을
싫다 개꿀.
응.
사줘야지, 선물로.
응.
자.
그래야 그쪽이 좋아한다.
우리 세 가족한테 좀만 더 세일해라, 곰.
아유, 괜찮아, 괜찮아.
나가라 개꿀.
<laughs> 괜찮. 아, 나 빨간 무 있어서 나 돈 많아서 괜찮아. 자, 여기 오백 벨.
개구리 쪼잔하다곰.
고맙다, 개굴.
쪼잔하다곰.
다시는 오지 말라, 개굴.
여튼 고마워요.
안 올 거다곰.
그 환전은 마을 사무소에서 할 수 있다, 개굴.
안녕히 계세요. 오, 알겠어요.
띵룡이 나도 고마웠다곰. 그럼 이만 가보겠다곰.
어, 어, 그래요. 금요일날 꼭 봐요.
음, 내일 저녁에 보자곰.
예? 무슨, 무슨, 무슨 일이세요?
안녕하냐, 올레.
아, 일단 이거 받으세요. 이거 내일, 내일 그 양이 아줌마 생일인데 이거 사람들한테 나눠주래요.
어? 이게 뭐냐, 올레?
그 내일 오시라고.
음, 선물은 필요 없다고 적혀있군, 올레.
예.
그러면은 안 가져가는 걸로 하겠다, 올레.
예. 무슨 일 때문에?
아니, 그 지나가는 김에 그 우연히 봤다, 올레.
어떤 걸요?
너가 그 빨간 물을 판 거 말이다, 올레. <clears throat> 아, 아니다, 아니다. 그거는 그 나중에, 나중에 갚자, 나중에.
어, 어, 뒤에, 뒤에 풍선 있다.
어! 어, 정말이네.
뒤에 풍선 있다.
음, 음. 아이, 풍선, 풍선. 풍선 맞춰야 되는데, 풍선. 음. 아이, 못 맞췄네.
에이씨. 에이, 망할, 씨. 에이, 나쁜, 아우, 씨.
음, 나한테 하는 건가, 원래?
아우, 씨, 짜증나. 아우. 아니요, 저, 제, 저기 풍선한테 하는 건데. 아우, 열받아. 아우, 진짜 좀 꺼져라. 아우, 씨.
음, 아예, 그, 나 가, 가보겠다, 원래.
아우, 좀, 씨. 아우, 진짜.
아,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어딨어? 아이, 터트렸는데. 없잖아. 아이. 헉, 우와, 진짜 부자다. 부럽다. 더 요 앞에 있나? 에이씨, 없어졌어. 아, 일단은, 어? 요쪽에 있다는 건 이쪽인 건데. 어씨, 없네. 아이씨, 어쩔 수 없다. 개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응? 왜 그러냐, 개굴?
제가 아저씨 초대장 줬어요?
봤다, 개굴.
받았어요? 아, 네.
잘 가라, 개굴.
이건 감정전이고, 아, 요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내가 터트린 거. 아, 지금 한 푼이 모자란 상황에서 없어지다니. 아이, 포기해. 어쩔 수 없어. 그러면 이제 토, 초대장 안 준 사람이 마을 사무소 아줌마랑 나무늘보 아저씨랑 그리고 토끼 아저씨랑 요렇게 주면 되지?
일단 음, 음, 토끼 아저씨! 토끼 아저씨! 토끼 아저씨!
안녕하냐뀨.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요?
여기 좀 와봐라뀨.
어?
나는 이곳이 완전 가득 찰 거라는 생각을 했었다뀨.
여기가 뭐가 있는 곳인데요, 원래?
물고기들이 전시가 되는 곳이다뀨.
그럼 직접 잡으시면 되겠네뀨.
아무도 전시를 하러 오지 않는다뀨.
일단 고야, 어, 그 물고기를 좋아하는 양이 아줌마가 내일 생일이어가지고 요거 전해주라고 했으니까 이, 내일 와서.
그렇구만 큐. 이 사람, 이 고양이가 물고기를 다 먹는 거였구만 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 그 냉장고 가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거 한번 감정해주세요. 두 개.
그렇다뀨. 알았다뀨. 이거는 오리니토미무스라는 공룡이다뀨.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리네.
어, 이거는 라엘리나사우라라는 공룡이다뀨.
뭐야?
어차, 어차피 너도 안 줄 거니까 빨리 가라뀨.
뭐라고요? 아유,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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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인데 왜 하나만 주세요? 하나 주세요.
줬다뀨.
안, 안 줬어요.
나는 줬다뀨.
또 본인이 먹었잖아요.
어이, 뭘 안 먹었냐뀨?
어, 저는 라엘리나 사우라만 먹었어요.
알았다뀨. 여기 있다뀨.
오늘은 제가 기증을 못할 것 같아요.
빨리 가라뀨.
나도 힘들다고!
잠깐만 기다려보라뀨!
너만 힘드냐고!
할 말이 있다뀨!
뭐, 뭐, 뭔데요?
이렇게 된 이상 내가 엄청난 조건을 제시하겠다뀨.
뭐, 뭔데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 관계가 아니겠냐뀨? 그러면은 기증을 많이 하면은 하, 선물을 주겠다뀨.
선물?
말은 아직 해줄 수 없지만 엄청난 선물일 거다뀨.
아, 여기요! 선물, 선물, 선물!
고맙다뀨. 아직은 준비를 안 했다뀨. 고맙다뀨. 잘 가라뀨.
나! 아! 아! 속았다.
아, 근데 저렇게 시무룩해 하니까 물고기도 좀 해주고 싶기도 하고. 뭐 물고기 뭐 그거 잡는 거 뭐 어렵지도 않은데. 내가 바빠서 그렇지 내가 여유만 있었으면 내가 물고기도 기증해줬을 텐데 돈이 없네. 음, 팬다 아저씨는 드렸고 일단 초대장 빨리 드려야 돼요. 여기는 아무도 안 사는 집이고 마을 사무소에 두 분께만 드리면 이제 다 주는 거지? 여기. 어? 아이고, 다 퇴근하셨구나? <clears throat> 그러면은 집으로 찾아가서 드려야겠네. 아, 맞다. 밤인데. 아, 일단 안녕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어,
냥이 아줌마가 내일 생일이에요. 생일이래요.
안녕하세요.
그, 그래서 초대장 주러 왔어요.
오잉. 생일이요.
예, 예. 여기요.
고대장.
내일 꼭 오세요. 안 오셔도 되기도 하는데.
오잉.
아, 안녕히 계세요.
오, 오잉.
아우, 어우, 어우. 일단 드리고. 다음은 양이 아줌마 집에 가서. 양이 아줌마 집. 아, 아니, 양이 아줌마랜다. 냉이 아줌마 집. 어? 어우, 집이 왜 이렇게 휑해?
별이 하나, 냉, 별이 두 개네, 별이 세 개네.
아, 어, 어! 냉이 아줌마.
아이, 아이, 뭐냐, 냉?
교, 교미씨, 여기 내일 양이 아줌마가 생일이어가지고 초대장을 드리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왜 직접 안 오고 전달해준다네?
아, 지금 파티 준비하느라 바빠가지고 직접 못 오신다 해가지고 제가 대신 전해드려요.
아유, 나는 반신욕 하는 중이라 바쁘다냉.
어, 이 더러운 물에.
뭐라 했냐냉?
어, 아니요. 이런 깨끗한 물에. 아.
일단 알았으니까 빨리 가져라냉. 별 세는데 바쁘다냉.
예, 예, 예.
별이 다섯 개냉.
오, 아이. 아까 뒤졌던 거잖아. 그럼 다 준 거지?
아, 그럼 잘, 잘 시간도 없이 열심히 돈이나 벌어보자. 일단 요쪽은 안 뒤졌으니까 요쪽 화석, 화석이 좀 있는지 한번 뒤져보자고. 요쪽까지 내가 온 기억이 거의 없거든요. 이쪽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낚시가 은근 꿀이란 말이야. 좋은 게 걸렸을 경우. 그래서 낚시도 좀 하고, 아 맞아, 광산도 가기로 했는데 광산 가서 돈, 아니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것저것 시키는 게 많아서 돈 벌 시간이 없잖아. 그래도 은근 돈이 많긴 해. 내일 하얀 무는 얼마일까? 하얀 무가 엄청 비싸졌으면 좋겠다. 어, 오랜만에 얘나 두들겨볼까? 자, 운세를 본다. 여기서 만약에 사과가 나오면 하얀 무가 뜨는 거고, 만약 벌이 나오면 하얀 무가 가격이 안 뜨는 거고. 아, 그렇지. 확실히 내일은 하얀 무가 가격이 뜨겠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실험해볼까? 여기 있다. 오, 여기다. 아이. 자, 내일은 과연 하얀 무 가격이 오를까요? 오를까요? 아, 확실하죠. 이 정도면 확실하죠. 얘는 아니에요. 얘는 아니에요. 얘는 아니에요. 오, 근데도 나왔죠? 오, ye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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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가 엄청 많이 나오네. 무조건 화, 무조건 뜨나 보다. 무조건 뜨나 보다. 아침 됐으니까 물 사고 이거 팔고, 오늘은 양이 아줌마 생일 선물도 저, 전해주고 해야 할 일이 많구만. 어? 아니구나. 양이 아줌마 생일 저녁에? 그럼 낮이 아니니까 조금 시간이 있네. 그럼 내 일과 좀 볼 수 있겠다.